안녕하세요. 책읽는 뮤즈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그토록 붉은 사랑 두 번째 시간입니다. 두 번째 시간에는 가을, 겨울 부분인데요. 분꽃씨를 받다가 사랑했던 사람에게 주었던 내 첫마음 이러했을까? 까맣게 여문 분꽃씨를 귀에 대보면 보드랍게 새근거리는 숨소리가 들린다. 이 앙증맞은 씨앗 안에 식물의 일생이 동그랗게 웅크리고 있는 것이다. 나는 질끔 눈을 감아보는데 씨앗을 쥔 손이 땀이 고여 분꽃이 싹을 틔우려 한다. 어쩔 줄 모르고 서 있는 나의 10월 오후. 미루나무 아래에서 쓰는 편지 2. 목숨을 다해 사랑해보지 못한 사람, 생일에 미역국 한번 끓여줘 본 적 없는 사람, 영원히 사랑하겠다는 흔한 다짐조차 주지 못한 사람. 그대를 생각할수록 내 생애가 통째로 저려옵니다. 살아가는 것은 누군가를 위하는 일보다 내 안에 크고 작은 미움을 버리는 일인 것 같습니다. 가파른 세상의 파고를 건너는 일은 몇 잎의 탐욕과 몇 줌의 비루를 삼키며 육신의 의지로 견뎌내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인정하기 싫지만 내가 사랑하는 것은 그대가 아니라 나 자신이었을 것입니다. 나에 대한 나의 헌신과 연민, 내 가난한 에고를 그대의 지순한 사랑으로 채우려 했던 것일 테지요. 그러니 이제 그대를 진실로 사랑하기 위하여 온전히 나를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나는 나를 살리기 위해 미역국을 끓이고 오늘의 밥을 먹겠습니다. 그대가 그대의 계절이다. 나는 두 사람의 사랑이 국경쯤을 가볍게 넘나들기를 바라면서도 눈에서 멀어질 때 마음을 붙드는 일이 얼마나 힘겹고 고단할지를 떠올렸다. 그대가 따뜻해서 봄이 왔고 그대가 붉어서 가을이 왔습니다. 그대가 그대의 계절입니다. 사랑법. 세상살이에는 많은 방법들이 있다. 나는 그 방법들을 배우느라 많은 시간을 지불했다. 칭찬을 받는 방법, 미적분을 푸는 방법, 돈을 버는 방법, 글을 쓰는 방법, 식물을 기르는 방법 따위 나는 많은 일들을 방법에 기대어 해결했고 얻었고 영리하게 살았다. 기다리는 방법과 사랑하는 방법도 필요했는데 배우지 못했다.
절실한 공부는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다. 사랑하는 방법을 몰라 자주 분란을 일으켰고 기다리지 못해 많은 관계를 그르쳤다. 덜 고달프고 덜 방황했을 것이다. 더 많이 배우느라 영리하게 구느라 이 단순한 사랑법을 오래도록 깨우치지 못했다. 사랑은 사랑하면 되는 것. 우리 동네 식료품 가게 할아버지. 낮부터 웬 술이에요. 비도 오고 옛날 생각도 나고 좀 센티해지네. 아직도 못 잊으신 거예요? 쉿, 큰일 날 소리. 물론 할머니보다 미인이셨겠죠. 이 사람이 위험하게 시리. 그런데도 할머니랑 결혼했다는 건 어쩔 수 없는 사연이 있다는 거? 엠, 소설 쓰지 말게. 저도 한 잔 주세요. 자네 왜 그러나 그거 아세요? 옛날 여자가 곁에 있는 여자보다 항상 더 예쁠 수밖에 없다는 거. 글쎄 왜 그러지? 기억 속에 사는 여자는 늙지 않으니까요. 못 들은 걸로 하겠네. 네, 들키지만 마세요. 가을인데 어디 안 가나? 꼭 어딜 가야 하나요? 가을 안 만날 거야? 오면 보면 되죠. 유난히 떠드는 거 별로예요. 그래도 섭섭해 할 텐데. 누가요? 가을이요? 아니, 자네 인생이. 복숭아 통조림이나 하나 주세요. 요즘 끝물이라 달고 좋은데 포도를 사 먹지 않고 까먹기 귀찮아서요. 귀찮게 왜 사나? 그니까요. 그걸 알고 싶네요. 어쨌든 시간 내서 다녀오게 생각 좀 해보고요. 가을에는 시비 걸지 마세요. 가만히 있어도 외로움이 핵 폭발할 것 같은데. 그대가 없다면 나도 없다. 주역 강의를 들었다. 주역 수업에서 얻은 소득은 그리움의 발견이다. 선생은 주역이 한 가장 위대한 일은 음양의 개념을 발견해낸 것이라고 했다. 고개가 끄덕여졌다. 서양 사람들은 세상을 선과 악으로 나누어 보는데 익숙하다. 한쪽은 항상 부정되고 타도되어야 하는 대상이 된다. 음과 양은 공정공생의 개념이다. 하나가 사라지면 다른 하나도 사라진다. 그대가 없다면 나도 없다. 그대의 존재가 내 삶의 이유를 증명한다. 그대와 내가 조화로운 궤를 이루어 하늘의 뜻을 받는다. 그리워하고 아끼고 사랑하라고, 그것이 하늘의 마음이라고, 그렇게 살다 가라고 하늘이 지시한다.
소울 푸드. 잊을 수 없는 영혼의 음식이 누구에게나 있을 것이다. 친구의 물음에 한동안 잊고 있었던 어머니의 음식 몇 가지를 떠올리며 헛헛한 입맛을 다셨다. 나는 어머니의 음식 솜씨를 눈으로 보고 익혀 조금은 요리를 흉내내는 편이다. 나는 추어탕을 좋아해서 가을이면 천천히 시간을 들여 추어탕을 끓인다. 우거지를 삶고 들깨와 청양고추와 마늘을 갈아넣고 된장과 찹쌀가루를 풀어 끓여낸 남도식 추어탕은 그야말로 명불허전이다. 내 요리를 맛본 사람들이 칭찬을 아끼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만족하지 않는 한 사람이 있다. 바로 나 자신이다. 내 몸의 기억은 오직 엄마의 맛에 풍향계를 맞추고 있기 때문이다. 아무리 그 맛을 흉내내려고 궁리해 보고 마음을 기울여도 엄마의 그 맛이 나질 않는다. 그래서 나는 나의 요리를 먹을 때 조금씩 슬픔 쪽으로 기운다. 그래서 점점 요리를 하지 않게 되었다. 대신에 나는 엄마의 맛이 그리워지면 누나네 집에 간다. 어떤 존엄하고 신비한 힘이 엄마의 음식에 들어있다. 그 음식이 내 생명을 관장했다. 내가 받았으나 당신에게 되돌려주지 못하는 도무지 흉내낼 수가 없어 목이 메는 당신이 내 입에 넣어준 한결같고 더운 겨울 나에 대한 추모. 나는 살아서 충분히 외로웠으므로 죽어서는 외롭고 싶지 않다. 산자를 위한 장례식이 아니라 죽은 자를 위한 장례식을 해주길 원한다. 나는 죽은 자의 기억은 별빛과 같다고 생각한다. 자신이 내보냈으나 아직도 미련처럼 남아서 천천히 소멸되는 아스라한 빛. 그래서 죽은 자는 쓰러지는 기억과 함께 천천히 풍화되어야 마땅하다고 믿는다. 나는 차가운 곳이 싫다. 그러니 내 시신을 냉동고에 오래 안치하지 말고 염 같은 부질없는 의식으로 죽은 몸을 꽁꽁 묶지도 말아다오. 한적한 산속 어느 나무 아래라도 좋으니 수목장을 해다오. 나무에 의지해 밥을 먹고 살았으니 죽어서는 나무에게 조금이라도 보답하고 싶다. 내 육신의 즙이 뿌리에 다 고운 꽃을 피우고 실한 열매를 맺는데 쓰인다면 더 바랄 것이 없겠다.
죽어서도 꽃향기를 맡고 싶다. 친구들에게는 올 때 내가 평소 즐겼던 꽃을 들고 와달라고 부탁해라. 화려하고 수북한 꽃다발 말고 장미나 프리지아 같은 흔한 꽃 한 송이면 족하다. 영정사진은 따로 정해두지 않겠다. 너무 젊은 시절의 사진도 죽기 직전에 초췌한 사진도 아니었으면 좋겠다. 제발 향은 피우지 마라. 49재도 필요 없다. 일주기가 되었다고 향을 피우고 제사상을 차리는 그런 고리타분한 짓은 하지 마라. 나에 관한 기억보다는 너희가 사는 일에 현재를 도란도란 나누기 바란다. 엄숙하고 무겁게 죽음을 받아들이지 말고 봄날을 맞듯이 환하게 맞아주면 좋겠다. 저는 이분의 자기의 장례 문화에 대해서 얘기한 이 부분도 많이 공감하고 저도 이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이별하기 좋은 날씨. 좋은 이별과 나쁜 이별이 있다. 좋은 이별은 같이 헤어지고 나쁜 이별은 혼자 헤어진다. 좋은 이별은 자명한 이유가 있으나 나쁜 이별은 이유가 모호하다. 또 좋은 이별은 이별의 징후를 미리 알려주지만 나쁜 이별은 느닷없이 들이닥친다. 그런데 실상 좋은 이별과 나쁜 이별은 차이가 없다. 그저 아픈 이별이 있을 뿐. 정말 준비되지 않은 갑작스러운 이별은 너무나 마음이 아프고 힘든 것 같아요. 나는 생각해 보는 것이다. 그것이 좋은 이별이었다면 어땠을까? 나의 무엇이 달라졌을까? 조금 덜 아프기 위해 조금 일찍 이별을 받아들이고 조금 더 빨리 잊는다고 해서 내 삶이 크게 달라졌을 것 같지는 않다. 이별에는 좋은 이별도 나쁜 이별도 없다. 붉은 사명. 사랑하는 이가 내게 말했다. 당신이 죽으면 나도 죽겠다고. 사랑할 때에만 유효한 그 말이, 열흘을 붉지 못하는 꽃 같은 그 말이 단풍철이 오면 연연히 다시 살아와 나를 흔들고 뼛속에 우물로 고인다. 나는 마르지 않는 붉은 사명을 붙들고 함부로 살지 않으려고 시를 쓴다. 살기 이외에 오늘의 밥을 먹는다. 내가 살아야 그 사람도 살겠기에.
그냥이라는 말, 생각이라는 말이 좋아 그대를 생각한다. 무얼 그리 생각하느냐고 그대가 묻는다. 물끄러미라는 말이 좋아 그대를 물끄러미 바라본다. 내가 그리 좋으냐고 그대가 묻는다. 지그시라는 말이 좋아 지그시 눈을 감고 그대를 떠올린다. 나를 그리워하느냐고 그대가 묻는다. 그냥이라는 말이 좋아 그냥 그대가 좋다고 말할 뻔하다. 내가 토라져도 좋으냐고 그대가 묻는다. 괜찮아 라는 말이 좋아 괜찮아 하고 말할 뻔하다. 얼마만큼 내가 좋으냐고 그대가 그렁그렁 묻는다. 밥이라는 말이 좋아 밥만큼이라고 말할 뻔하다. 밥은 먹었느냐고 그대가 묻는다. 세상에 외롭지 않는 밥이 어디 있겠냐고 물끄러미 그대를 그리워하며 바라본다. 그냥 그대가 좋으면 좋겠다. 그냥 그대가 좋으면 좋겠다. 시인의 말, 시인과 시인의 여자를 내세워 기다리는 일, 그리워하며 살아가는 일, 그 삶의 고결한 자세를 담담하게 그려본 시입니다. 그 사람도 오늘도 오지 않는 모양입니다. 가을해가 가까스로 버티고 있다가 풀썩 주저앉듯이 떨어집니다. 기다림이나 그리움은 낭비이고 손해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그리워하고 기다린 만큼 마음 창고의 재고 자산이 늘어나고 사랑의 발효 기간이 늘어나 풍미 있는 인생이 된다는 걸 모를 리 없겠죠. 시 쓰는 남자랑은 될수록 연애하지 마세요. 제 멋대로인데 다 무뚝뚝하고 고독을 자처하는 그런 남자를 아껴줄 수 없다면 당신은 아예 연애를 걸지 않는 게 좋습니다. 시는 참 외로운 일이죠. 외로워야 하는 일이고요. 그렇더라도 산국화가 피었으면 피었다고 편지를 보내주세요. 세상 속에 부대끼며 외로워야지 외따로이 홀로 외로우는 시는커녕 혼신이 말라 죽기 십상이니까요. 사람들은 이상한 데가 있어요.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어요. 때로는 건강도 해치고 행복도 미루고 친구도 못 만날 만큼 바쁘게 그렇게 죽기 살기로 번 돈으로 다시 잃어버린 건강을 사고 잃어버린 우정도 사고 그리고 한적한 바다의 고요도 사지요. 내가 보기엔 소음과 소란을 흥청망청 팔아서 적막과 은둔을 겨우 구입하는 것 같아요. 참 슬프고 이상한 일이죠.
미루면 안 될 것 같아요. 이 땅의 모든 강산들이 다 적막의 소유입니다. 그래서 적막 강산이라고 하지요. 시인의 멋쩍은 유머였습니다. 에필로그. 몇 해 전에 어머니를 여의었습니다. 나는 어머니의 임종을 지키지 못했고 오래 치매를 앓아 마지막에는 사람을 알아보지 못했고 그래서 유언이 있을 리 없었고 그런 것이 다 서러웠습니다. 어머니의 편지는 어머니가 살아계실 적에 내게 당부했던 말들과 지나가며 내뱉는 생살 같은 말들을 누군가의 자식일 당신과 나누고 싶어 유서 형식으로 엮은 것입니다. 틈틈이 들여다보며 내 불효한 서러움을 달랬습니다. 어쩌다 보니 이 책을 내기까지 너무 많은 친구들을 괴롭혔고 염치 없이 신세를 졌습니다. 어머니께서 아시면 부끄러움 없다고 혼날 일입니다. 친구들의 이름을 여기에 밝히는 것으로 미안함을 덜어 보려고 합니다. 투병하고 있는 친구 순범과 평수 그리고 신영, 현영 씨에게 이 책이 위로가 된다면 좋겠습니다. 늘 함께하는 유쾌한 인디밴드 휴먼 레이스와 페이스북 그룹 님태주와 친구들 운영진에게도 감사함을 전합니다. 비님과 한이 그리고 호준에게 이 책을 바칩니다. 물러나는 사랑은 피를 토하듯 가장 요염한 씨를 남기다. 너무 아름다운 그런 산문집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번 읽어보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